아웃도어 끝판왕이라는 몽골 승마 캠핑에 다녀왔습니다. 저는 도저히 일정이 안 돼서 퇴근 후 바로 밤 비행기로 출국했고요. 그리고 오전 9시 바로 투어에 합류. 혼자라서 외로울까봐 걱정했는데 저처럼 혼자 오신 분들이 많아서 다행이네요. 먼저 엄청난 크기로 기네스북에도 올라있는 기마동상도 봐주고 거북이 닮은 바위도 보고 독수리랑 사진도 찍고 활도 쏴보고 가장 중요한 승마 예행 연습을 진행했습니다. 말 타는 게 처음이라 걱정했는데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숙소에서 잠시 쉬다가 기절했습니다. 둘째 날 드디어 본격적인 승마 캠핑 출발. 말로만 듣던 푸르공을 타고 강을 건너고 드디어 베이스캠프 도착. 사람들이 경치에 취해 있는 사이 명당 찾아서 텐트 자리 먼저 선점해주고요. 외국에서 캠핑해보는 게 버킷리스트였는데 캠핑 장비를 무료로 대여해주셔서 몸만 올 수 있어서 저는 이게 제일 좋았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승마 트레킹 출발. 와, 여행 중에 제가 가장 많이 했던 말이었어요. 말 타고 산을 오른다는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우리밖에 없으니까 온 자연이 내 거 같고 너무 좋았습니다. 베이스 캠프로 돌아와 워터 슬라이드도 잠깐 즐겨주고요. 아니 그리고 너무 좋았던 게 셰프님이 동행해서 직접 요리까지 해주시니 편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캠핑은 역시 캠프파이어죠. 아무도 없는 초원에서 캠핑이라니 낭만 미쳤습니다. 보드카가 역시 빠질 수 없죠. 결국 기억상실 이슈로 둘째 날 영상은 여기까지. 셋째 날, 공기가 맑아서 그런가 숙취가 없네요. 일어나자마자 텐트 밖 풍경이 미쳤습니다. 오늘은 어제와는 다른 코스로 승마 트레킹을 출발합니다. 다리도 건너고 강도 건너고 마부 형님이 실제 거주하시는 유목민 집도 방문했고요. 이제 다들 말 타는 게 익숙해졌는지 달리기도 가능합니다. 노을을 보면서 초원을 달리는데 와. 베이스캠프에 도착하니 갑자기 비가 쏟아지네요. 근데 마부 형님들은 오히려 저희가 운이 좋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무지개 덕분이었습니다. 살면서 이렇게 선명한 무지개는 처음 보네요. 이후로도 계속 비가 내렸지만 이미 흥이 오른 저희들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마지막 밤이니 다들 정신줄 놓고 놀았습니다. 주변에 아무도 없으니 춤추고 노래를 불러도 눈치 보지 않아도 되고 너무 자유로웠습니다. 역시나 기억상실 이슈로 영상은 이게 마지막이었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 언제 그랬냐는 듯 텐트 밖은 너무나 고요하네요. 울란바타르로 돌아와 다같이 몽골식 샤브샤브 야무지게 먹고 투어 종료. 저처럼 자연, 아웃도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I'll be back.